아, 잠실고 도착했는데 엄청 날이 춥습니다. 아, 잠실고 들어갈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일요일, 여러분 EJU 시험이 있었던 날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그동안 많은 노력하시고 열심히 공부한 게 오늘 하루 결실을 맺는 날인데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보셨는지 먼저 궁금합니다. 오늘 날씨도 많이 춥고 그리고 시험장도 먼 친구들이 많아서 많은 고생도 하셨을 텐데 그래도 노력한 만큼 항상 좋은 결과가 나오는 법이니까 여러분들 좋은 결과로 끝맺음을 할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선생님도 오늘 시험을 보고 왔는데 선생님은 이과만 보죠. 그래서 이과 시험만 보러 오전 열한 시쯤에 출발을 해서 지금 시험 치고 다시 돌아오니까 한 다섯 시가 됐네요. 어, 지금 쌤 집이랑 또 시험장이랑도 좀 거리가 있어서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지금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험의 전반적인 평을 하자면 지난 유월 시험에 비해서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졌다. 네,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 많이 나왔다. 보편적인 문제가 많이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십일월 시험에 여러분들 한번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이 많아서 그렇게 힘들게 뭐 시험을 보고 난 뒤에 여러분들도 만발의 준비를 하시면서 단단히 벼르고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그러다가 이번 십일월 시험을 맞이하니까 어, 너무 쉽게 잘 풀려, 잘 풀려 이러면서 쉽게 잘 푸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실제로는 느낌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선생님도 시험을 치는 입장에서 한번 네, 시간을 재면서 풀어요. 선생님은 물리, 화학, 생물 순으로 푸는데 어, 지난 유월 시험은 물리, 화학을 푸니까 계산 문제도 복잡하고 또 생각할 것도 많고 하니까 물리, 화학 딱 푸니까 시간이 딱 끝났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번에는 물리 한 삼십 분 안에 풀고요, 화학 또 삼십 분 정도에 풀고요, 그리고 생물을 봤는데 생물은 한 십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 정도에 뭐 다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생물이 좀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지난 시험에 비해서는 조금 어렵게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너무 시간이 남아서 이제 마킹도 조금 하고요. 그래서 쌤은 좀 약간 테스트식으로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쌤도 좀 궁금하네요. 자, 그래서 전체 시험을 보고도 시간이 좀 한 오 분 정도 남아서, 네, 그 선생님도 이제 조금, 네, 다시 문제를 리뷰하고 이렇게 좀, 좀 보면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살짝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먼저 물리부터 이야기를 하면요. 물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편적이고 기본적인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 보시면 모멘트 문제, 뭐 늘 보던 거죠. 뭐 막대에다가 실이 매달려 있고 여기서 모멘트를 구하시면 위쪽으로 작용하는 힘을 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모멘트를 쓰면 쉽게 나오셨을 거고요. 두 번째는 브이티 그래프에서 거리를 구하는 문제, 변위를 구하는 문제였는데 그 면적을 이용해 가지고 좀 구하시면 됐을 겁니다. 자, 세 번째 문제가 좀 페이크가 있었는데요. 자, 처음에 운동하고 있는 물체에 힘을 주어서 얘가 속도가 바뀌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운동 에너지를 구하는 문제였는데 처음에 속도가 있고 이 거리 동안 힘을 줬다라고 하는 그래프를 통해서 나중에 운동 에너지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 운동 에너지 플러스 이 힘이 한 일을 계산하셔야 최종적인 마지막 운동 에너지를 구하실 수 있었겠죠. 그래서 처음에 속도가 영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는 문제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간에 또 몇몇 문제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또 새롭게 나왔던 문제가 어, 케플러 제삼 법칙을 쓰는 문제가 나왔었죠. 주기와 반지름의 관계를 나타내는 조화의 법칙을 나타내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달의 반지름이 이제 지구의 반지름의 육십 배이고 주기가 이십칠 일이고, 그리고 어, 인공위성이 그러면 오 알일 때 지구의 반지름의 다섯 배일 때 주기를 몇 시간이냐를 구하는 거였었죠. 그래서 요거는 좀 계산이 좀, 네, 여러분 필요했을 겁니다. 자, 열역학을 보시면 열역학이 첫 번째 나오는 건 항상 비열 문제죠. 비열 문제가 이렇게 이번에는 좀 신박하게 나왔던 게, 이전 문제는 비열이 제시되어 있고 뭐 온도가 몇 도냐, 남은 질량이 얼마냐, 뭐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였다면, 이번에는 여러 가지 금속들의 비열 중에서 해당하는 비열의 금속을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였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피브이 그래프는 항상 또 나오죠. 피브이 그래프 보시면 이번에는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는 그런 어, 피브이 그래프에서 한 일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반시계 방향이면 일을 받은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택하셔야 된다라는 게 있었습니다. 자, 또 파동에서 보시면요. 파동은 와이엑스 그래프가 제시되어 있고 이 와이엑스 그래프를 네, 와이티 그래프로 바꿔라 라고 하는 문제가 있었죠. 이것도 기본적으로 이제 파가 진행하는 방향과 그리고 속도를 통해서 주기를 찾아낼 수 있다면 네, 충분히 쉽게 해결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운하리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쪽에서 네, V의 속도로 스피커가 달려오고 앞쪽에서 이브이의 속도로 네, 스피커가 네, 지나가고 있다면 중간에 있는 사람은 얼마의 진동수로 운하리를 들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이제 어, 전자기 파트에서는 뭐 점전하가 두 개가 있는데 중간쯤에서 전기장이 영이 되는 부분이 있다. 그 부분의 거리를 구하여라 라고 하는 문제. 그리고 R과 이알이 있는데 직렬 연결 병렬을 했을 때 전력의 비차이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 그리고 또 직선 도선 사이에 원형 도선이 있고 원형 도선에서 전류가 흐를 때 어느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전체적인 전기장이 영이 되느냐. 그리고 또 그 전류가 크기가 얼마인지 찾는 문제, 이런 게 나왔죠. 그리고 또 네모의 폐회로에서 저항 두 개가 있고, 그리고 막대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때 그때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원자 파트 문제에서도 베타 붕괴에 대한 얘기가 나왔죠. 베타 붕괴를 실시하게 되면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뀌면서 질량수는 그대로인데 원자 번호가 하나 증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을 쉽게 찾으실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물리에 대한 전반적인 네, 평을 하자면 너무 보편적인, 너무 이제 이제유에서 기본에 해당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친구들이라면 충분히 잘 해결해 내실 수 있었을 거고요. 어, 시간도 예전보다는 훨씬 더 줄여서 어, 접근하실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번 물리는 크게 어렵지 않았고요. 여러분들 어, 쉽게 쉽게 푸셨을 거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게 선생님 생각입니다. 자, 화학도 잠깐 이야기를 해볼게요. 화학을 평을 하자면, 자, 이번에 계산 문제 자체가 어려운 문제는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좀 있었으니까 시간은 조금 걸렸고요. 그리고 문제를 읽고 정확하게 예, 판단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아서 보기 중에서 다 읽어봐야 되는 네, 그런 문제들이 많아서 네, 전체적으로 시간이 조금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문제는 뭐 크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뭐 난이도를 따지면 난이도는 좀 낮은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여러 가지 이온이나 분자가 나와 있고 전자수를 물어보는 문제, 순서대로 나열하라 라는 문제, 여러 가지 분자 중에서 비공유 전자쌍의 개수를 순서대로 나타나라 라고 하는 것도 있었죠. 또 분자 중에서 모든 원소들이 평면에 존재하고 동일 평면상에 존재하고 극성을 가지는 문제를 물어보고 있었죠. 모든 원소가 동일 평면상에 존재하는 분자들은 많이 있지만 극성을 가지는 애들은 네, 일직선상에서 찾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또 까다로운 문제가 바로 요거죠. 계산하기 정말 힘들었는데 A의 몰 농도를 제시한 용액이 있고 B에는 질량 퍼센트 농도를 제시한 네, 용액이 두 개가 있죠. 그럼 이 두 개의 용액을 섞었을 때 몇 퍼센트의 질량 퍼센트 농도를 가지냐 라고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 가지로 변화를 하면서 네, 계산을 조금 조금씩 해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무기 쪽으로 가시면 뭐 철과 알루미늄의 공통점이라고 하시면 뭐 부동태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또 산화 알루미늄을 이제 환원시켰을 때 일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가 나왔을 때 얘네들의 몰수가 요건데 그때 얼마의 알루미늄이 나왔느냐라고 하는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물이 산화제로서 작용하는 물질을 찾아라 라고 했었는데, 예, 나트륨과 물이 반응을 해서 엔에이오에이치가 만들어지면 수소가 발생을 하죠. 그러면 수소의 산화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산화제로 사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기 쪽으로 가시면 씨엔에이치엔이다 라고 하는 분자가 있는데 얘가 이중결합과 삼중결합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뭐 그려보시면 N이 몇 개가 되는지 찾을 수가 있으셨을 겁니다. 또 방향족에서 반응을 보시는데 뭐 살리실산이 어떻게 바뀌느냐 뭐 이런 것들도 좀 주의 깊게 보셨다면, 네, 잘 숙지하셨다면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나왔을 겁니다.
그리고 고분자에서는 이중결합이 없는 고분자 화합물을 찾으라 라고 하는 게 마지막 문제였죠. 그것은 부가 반응을 찾으시면 충분히 찾으실 수 있었을 겁니다. 화학도 기본적으로 암기가 잘 돼 있고 여러분들 기본기가 탄탄하다면 충분히 쉽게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난이도의 문제였으니까 꾸준히 공부하셨던 분이라면 이번에 쉽게 푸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생물에서는요, 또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첫 번째 문제가 이제 독자적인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애를 찾으라 라고 하죠. 그러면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를 찾으시면 되겠죠. 어, 골지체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호흡에 대한 문제가 나왔죠. 미토콘드리아가 그려져 있고 A, B, C 과정에서 각각 어떤 과정이 있느냐 순서대로 기억하시면 되고, 어떤 물질이 들어가고 어떤 물질이 나오느냐라는 것을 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면역에서는 어 이제 수상세포, T세포, B세포에 대한 특징을 나, 나눠놓고 어떤 세포에 해당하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나왔으니까 굉장히 쉽게 찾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또 호흡에 대한 이야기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생식에서는 제일 정모세포가 네 개의 정자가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긴 네, 보기를 고르시면 됐었고요. 교감신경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 이제 눈동자는 커지고 심박수는 커지고 뭐 이런 거 있죠. 위의 운동은 약해진다, 뭐 이런 것들 잘 찾아보시면 됐었을 겁니다. 또 단백질 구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일 차가 이제 아미노산의 나열, 배열이 되겠고요. 이 차가 이제 알파 헬릭스 구조, 베타 시트 구조가 나오는 구조, 그리고 복합적인 폴리펩티드가 합쳐지는 것은 사 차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일, 이, 삼 순서대로 아니고 일, 이, 사라고 하는 거 <laughs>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또 근육 단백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구성을 잘 보시면 여러분 쉽게 찾을 수 있으셨을 것 같고요. 또 눈동자가 먼 곳을 볼 때 어떻게 변하느냐, 그러면 수정체가 얇아져야 되니까 양쪽의 근육이 당겨져야 되겠죠. 그래서 어, 근육은 수축을 하고 수정체는 얇아지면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쉽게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문제가 또 음지식물과 양지식물에 대한 비교였는데 뭐 광합성 양이 어떻다 그래프가 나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분석하시고 잘 숙지하셨다면 어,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쉽게 어, 찾을 수가 있었는데 어, 약간 말도 길고 여러분들 페이크나 아니면 함정에 좀 쉽게 빠진다면 조금 네, 어, 실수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꼼꼼하게 잘 보시고 이거 문제도 잘 읽어보셨다면 네, 쉽게 푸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뭐 생물을 선택하신 분이라면 생물화학조합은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네, 충분히 꼼꼼히 볼 시간이 있고 어, 또 충분히 뭐 함정에 빠지지 않고 문제를 쉽게 찾으실 수 있었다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도 이제 같이 시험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네, 시험장에 갔다 왔는데요. 이번 잠실고등학교에 선생님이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시험장 좀 리뷰를 한다면 어, 항상 이제 이과만 선택한 사람들은 별도의 시험장에서 따로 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 간 곳에는 응시자가 다섯 명밖에 없었어요. 그 감독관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 교실에는 그러면 이과만 선택한 사람만 오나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쌤은 뭐, 아, 학원 선생님들만 오겠네요 <laughs> 라고 이렇게 뭐 다시 이제 농담을 던졌는데, 학생 한 명 있고 그리고 쌤 있고 그리고 다른 어, 학원 선생님 한 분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과는 그렇게 세 명이 쳤고, 그리고 수학 때 아마 또 더 들어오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잠실고 자체가 문과 전용 이제 시험장이었나 봐요. 그래서 쌤은 이과 마치고 나오는데, 어, 쌤 진짜 그렇게 많은 학생들이 그 중간에 나가는 거 처음 봤어요. <laughs> 항시 문과 시험을 치고 나니까 이제 문과 학생들은 일본어와 종과만 하면 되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수학을 안 보는 학생들이 우르르 나가더라고요. 좀 거기에서 좀 많이 놀랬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 <laughs> 신박한 광경을 또 처음 보네요. 어, 뭐 몇 명 나가는 거는 봤었지만, 그동안 몇 번 봤었지만 그렇게 우르르 다 나가는 거는 처음 봤어요. 시험 끝난 줄 알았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도 선생님도 시험을 치고 이렇게 오니까 여러분들께 뭐 전해드릴 이야기도 많고 뭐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고, 그리고 아, 솔직히 뭐 답도 이렇게 좀 얘기하고 싶지만, 선생님도 이번에 좀 시험, 시험 시간이 좀 남아서 좀 이것저것 좀 장난을 치면서 조금 마킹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쌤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결과도 확인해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쌤이 어떻게 어, 결론을 내릴지도 한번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EJU의 특징을 조금 조금씩 분석을 해가 볼까 하는데, 네, 앞으로 좀 많은 시험을 쳐야 되겠지만, 그래도 쌤도 이때 동안 뭐 많은 시험 치면서 어느 정도는 알 것 같은데, 이게 또 그때그때마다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채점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그 누구도 모릅니다. 뭐 쌤 하나 틀리면 몇 점이고 두 개 틀리면 몇 점이고 뭐 이렇게 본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쌤, 저, 저 몇 점 받았는데 왜 이거밖에 안 돼요? 저 잘 본 것 같은데 이거밖에 안, 안 나와요. 그거는 이제 채점 방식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여러분들이 많이 맞췄다 하더라도 다른 친구들이 더 잘하고, 그리고 내가 상대적으로 좀 점수가 낮게 된다면 그만큼의 점수 차이가 또 벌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기대했던 점수와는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너무 어려워도 걱정이지만 문제가 너무 쉬워도 좀 걱정인 게, 어, 난이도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제 학생들이 많이 점수가 위쪽으로 몰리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뒤로 밀리는 친구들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EJU 어, 너무 잘 쳤다, 나 너무 진짜 잘 친 것 같다, 진짜 뭐 만점 받을 것 같다, 이런 기분이 든다 하더라도 입시는 지금 끝난 게 아니죠. 시험이 아무리 잘 봤다 하더라도 시험 결과가 나올 때까지, 점수가 나올 때까지는 여러분, 네, 마음 놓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시험 치고 나서 뭐 이제 끝났다, 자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죠. 입시는 합격증을 받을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대학 정보라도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입시 요강을 보시면서 언제 여러분의 대학이 뭐 입시를 시작하고 언제 면접이 있고 이런 것도 찾아보셔야 되고요. 혹시 여러 대학을 지원했는데 면접 날짜가 겹치거나 아니면 출입국 시기도 이제 어느 정도 맞춰서 들어가시는 것도 네, 방법이 되겠죠.
그런 것도 이제 계획을 짜보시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물론 지망이유서, 본고사, 그리고 면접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준비해야 될 시기니까 절대 손 놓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나 도움 필요한 게 있으시면 아래에 네, 카카오톡 주소로 연락 주시면 선생님이 네, 도움되는 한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험 치느라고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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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추운 날 고생하신 만큼 좋은 결과 그리고 좋은 대학의 합격증을 받는 걸로 그만큼의 노력을 보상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